죄송해요. 그거 아까 찍다가 카메라가 쓰러져가지고 쓰러져서 그대로 동영상이 저장됐어요. 죄송해요. <laughs> 네. 죄송해요. 그럼 마저 찍을게요. 일단은 일단 세팅 같은 건 다 했고요. 요거 이제 가구들 소개할게요. 요거는 오븐에 넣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마들렌 쿠키고요. 이거는 도마. 도마는 여기쯤? 으앙. 안돼. 이럴 순 없어. 안돼. 향신료 같은 것들은 여기에 올려둘게요. 여기에 다른 것도 있네요. 뭔가 소금이나 후추 같은 것 같은데. 얘들은 여기에 두고 이 아이는 여기로 소환. 여기에도 그릇이 있어요. 이걸로 몰드 복제하면 예쁜 그릇 나올 것 같아요. 그릇은 이 안에 넣을게요. 근데 이게 안에 진짜 으앙. 안돼. 안돼. 쓰러지지 마. 뭐 이것도 익숙해질 것 같은 이 느낌. 여기에 글자가 적혀 있었네요. T? 뭐죠 이건? 원상복구. 히앗! 어라? 왜 안되지? 응, 됐어요. 이제 이 아이한테도 이름이 있을 거, 제 예상이 맞은 것 같네요. 똑같이 T라고 적혀 있어요. 얘네 둘은 없는 것 같던데. 여기 넣어둘게요. 얘는 냄비 같아요. 냄비. 잠시만요. 얘는 섞는 주걱. 요거 이렇게 섞어가지고 뭔가 스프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 이 느낌. 요걸로 다음에 시간놀이도 할 거고요. 발음 꼬인 거 죄송해요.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렇게 여기에 있는 이 영어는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를 모르겠군요. 제가 영어랑은 많이 안 좋은 기억이 있어서. <laughs> 이거는 바구니 같아요. 바구니. 왠지 이 안에 마들렌 쿠키 넣어야 될 것 같은 이 느낌. 딱 맞네? 근데 이걸 떨어뜨려가지고 만져봤거든요? 되게 말랑말랑해요. 근데 그게 이렇게 휜달까? 이렇게 휘어요. 그래서 너무 힘줘서 그러면 없어질 것 같아요. 똑 하고 부러진다거나 그럴 것 같은 느낌. 얘네들은 머그컵 같아요. 머그컵. 얍. 얘는 주전자. 근데 진짜로 물은 안 나오게 돼 있어요. 여기 보시면 초점 맞춰야 돼. 구멍이 안 뚫려 있어요. 보이시죠? 요 안에는 들어갈 수 있게 구멍이 있어요. 이렇게 뭔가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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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서 보니까 이 부분이 너무 길어 보여요. 기분 탓이겠죠? 얘는 작은 냄비 같아요. 작은 냄비. 작은 냄비. 이거는 뚜껑이 없던 것 같던데? 잠시만요. 없네요. 이거를, 야, 죄송해요. 잠시만요. 죄송해요. 물이 쏟아져서요. 잠시만요. 마지막으로, 마지막 맞나? 잠시만요.
아야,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이게 마지막인 것 같아요. 얘는 칼이에요, 칼. 하나 떨어졌는데, 여기 있다. 이렇게 두고, 여기엔 스티커가 있어요. 왠진 모르겠지만, 일단은, 이런데, 요 스티커가 여기 이 네모난 데에 붙여야 될 것 같아요. 설명서에도 그렇게 적혀 있는 것 같고요. 휴지가 있나? 아닌 것 같은데? 잠시만요. 이거 떼볼게요. 한번. 이거는 여기에 붙일까요? 이 초록 색깔 어떻게 하죠? 어떻게 붙이면 좋을까요? 고민하고 올게요. 정했어요. 이거를 잠시만요. 초점아, 제발. 왜 더 보여주는, 됐다. 이제 잘 보이네요. 여기에서, 예. 아니다. 이 초록 색깔, 얘를 여기, 이 네모난 부분에 붙여볼게요. 그렇다면, 다시 얘네들을 떼야겠네요. 하고, 이걸로, 응? 응? 됐다. 넌 아니야. 이렇게 붙여야겠네요. 호이.
붙이고 올게요. 세팅도 다 하고 왔어요. 이제 스티커도 다 붙였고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에 이렇게 스티커를 이런 식으로 붙였고, 여기도 붙였고, 근데 티가 잘 안 나요. 가구들 때문에. 이렇게. 다 됐네요. 근데 아까 물 엎지른 게 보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이유는 왜일까요? <laughs> 예. 자, 이렇게 실바니아 패밀리 시리즈 영상 후기를 마치겠습니다. 구독 꾹! 빠이!